요리 곰손도 요리 금손으로 만들게 해준다는 요리 핫템 인스턴트 팟. 미국 일대 완전 강타. 에스엔에스를 통해 세계적인 입소문. 아마존 프라임데이 열아홉 시간 만에 무려 삼십만 개 이상 판매. 아마존 프라임데이 오 년 연속 일 등. 미국 넘버원 쿠커. 유명 에스엔에스 팔로워만 이백오십칠만 명 이상. 소비자들의 자발적 레시피 공유로 일파만파 유명세. 이미 국내에서도 해외 직구로 핫한 인기. 초보맘, 주부 구단, 혼밥족. 너도 나도 탐내는 그야말로 요리 이템. 드디어 대한민국 공식 상륙. 공식 인증 제품, 믿을 수 있는 공식 에이에스. 변압기 사용할 필요 NO. 인스턴트 팟을 이제 제대로 만나보세요. 미국 넘버원 쿠커. 드디어 대한민국 공식 론칭. 인스턴트 팟 베스트셀러 듀오. 불 앞에 서서 조리할 필요 없이, 태울 걱정 없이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완성. 간편하고 맛있게 요리하는 멀티 압력 쿠커. 압력솥, 슬로우 쿠커, 찜기, 볶음, 요거트 등 일곱 가지 기능이 하나로. 압력의 세기, 시간, 기능을 조절하여 쉽고 간편하게. 고압을 이용하여 전처리 과정, 조리 과정을 단축시켜 간편하고 빠르고 하지만 진하게 맛있게. 삼공사 재질의 삼중바닥 스테인리스 솥이 통째로. 내솥으로 들어가 뛰어난 열 효율. 코팅 걱정 다운, 냄새 배임 걱정 다운. 분리형 뚜껑으로 볶다가 조리하는 한국식 요리 오케이. 멀티 압력 쿠커로 쉽게, 빠르게, 맛있게 요리 신세계를 경험하세요. 인스턴트 팟.